썬데이에 룬 세 배 쿨 감소까지 있다. 룬 쿨 타임 감소는 썬데이에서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그래서 사냥을 열심히 하면 참 좋았을 텐데 포켓몬 오케스트라 가야 돼서 메이플 할 시간이 없다. 크크. 갔다 오니까 개피곤해서 집 오자마자 쓰러지고 싶었는데 그래도 예의상 일소제비 정도는 해줘야지. 그냥은 아쉬우니까 VIP 부스터도 살짝 쓰려고 한다. 네 배 쿠폰까지 빨고 싶었는데 가격이 개미친 비싸서 그냥 세 배 쓰려고 한다. 삼십 분에 룬을 세 번 깔 수 있다는 게 참 좋다. 근데 룬 지속 시간이 좀 짧은 것 같아서 보니까 링크가 보수용이었음. 이야!
A few moments later.
암튼 우여곡절 끝에 삼십 분 사냥을 마쳤다. 어우, 피곤해.